이런 거 Q평 티아멧 이런 거 반응해주시면 됩니다.
칼에 살고 칼에 죽는다. 식은 죽 먹기군.
일단 이번 판 상대는 야스오네요. 야스오 상대로는 무조건 이 친구는 야, 힘들어도 Q선마 하는 게 나아요. 이 친구 상대로는 말리더라도 Q선마 하다 보면 킬각이 나올 때도 있고, 어차피 W선마 해도 선push 안 돼요, 말렸을 때는. 그래서 그냥 차라리 뭐 말리던 잘 풀리던 무조건 Q선마가 좋습니다, 얘는. 뭐 일단 1렙 때는 그냥 W로 저거 쉴드 정도만 빼놓으시고 mana는 최대한 아껴줄게요, 초반에. 결국에 야스오가 초반에 킬각 안 당해주면은 유지력 싸움으로 가게 돼가지고 초반에는 좀 mana 최대한 아껴 쓰는 게 좋습니다. 뭐 2렙 때 딜교각은 살짝 볼만하죠. 야스오가 먼저 들어오려고 많이 할 거예요. 이런 거 따라가서 조금이라도 딜 넣어주고 평 Q평. 오! Q2 돌죠. 와, 다행이다. 이거 야스오가 이 Q플 성공했으면 나 이거 죽었을 것 같은데? 되게 위험했다. 와, 이거 상대도 야스오 보니까 most 1위더라고요. 잘하시는 분, 아, 네, 대포. 잘하시는 분이긴 해가지고 한번 따이면은 되게 힘들 건데 실수해가지고 진짜 다행이다. 아, 진짜 아슬아슬했다. 템은 어김없이 이렇게 티아멧 하이템과 돈 애매하니까 신발까지 하나. 어쨌든 상대도 no spell이기 때문에 이제 아마 리신이 좀 mid 많이 봐주려고 할 거예요. 상대 그라가스도 탈론 no spell이니까 mid 봐주려고 할 거고. 아마 갱을 좀 덜 당하는 쪽이, 와, 나이스. 리신 잘하는데 일단 갱을 안 당해주는 게 제일 중요하긴 하겠죠. 야스오 상대로는 6레벨만 찍어도 탈론이 되게 유리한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어서 웬만하면은 6레벨 전까지는 그냥 파밍 위주로 할게요. CS만 먹고 리신 오면은 갱호응만 하고, 그 전에는 뭐 야스오가 접근할 때 평큐평 딜교 정도만 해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아무리 내가 템이 앞서더라도 무리는 안 하는 게 맞아요. 내가 유리한 타이밍에 확실히 굴리는 게 좋아. 궁 있고 점화 있을 때. 탈론이 보통 궁이랑 점화 둘 다 있을 때는 야스오한테 질 일이 많지 않거든요. 실수하지 않는 이상. 거기다가 티아멧까지 나온다? 그러니까 티아멧 나온 시점부터는 야스오한테 웬만하면 딜교 이긴다고 보셔도 될 거예요. W로 passive shield 벗겨놓고 Q평 티아멧 딜교하면은 되게 딜 세게 들어가서 뭐 일단은 미니언 막타만 먹어주고, 그라가스 아래쪽이긴 했는데 이거 와드 지워주면 그냥 아래쪽에다 와드 다시 박아줄게요. 위쪽에다 다시 박는 거보다. 지금 이번 턴에는 선push 할만하죠? 그냥 라인 한번 모아서 쭉 밀어놓고 집가서 티아멧 사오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번 턴 라인 쭉 밀겠습니다. 아마 야스오가 미는 거 보고 의식할 거예요. 뭐 집 가려는 건가 아니면 뭐 로밍을 가려는 건가 생각은 하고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이렇게 미드 가운데에다가 시야 체크용 와드 하나만 박아놓고 집 갔다 올게요. 근데 들어올 때는 무조건 평큐평, 근접 평큐평이에요. 원거리 평큐평은 안 됩니다.
근접 Q만 평타 캔슬이 돼가지고 원거리 Q 쓰시면은 콤보 끊기고 오히려 되게 위험해지실 수 있어요. 이러면은 저는 집 타이밍 깔끔하게 잡았기 때문에 야스오는 집 타이밍 잡기 되게 애매해지죠. 야스오가 집 가려고 한다? 그냥 저는 이거 라인 얼려놓으면 돼요. 이런 식으로 라인 얼려놓으시면 야스오가 집을 못 갑니다. 이러면은 야스오가 그라가스를 부를 확률 80%. 이렇게 대놓고 들어오죠? 그라가스 불렀죠? 이건 무조건이지. 이쪽에 와드 해놓기 잘했네요. 그라가스 위치 확인 되잖아. 저는 이번 라인 먹으면 6레벨 찍히거든요? 그래서 6레벨 찍히는 거 생각하고 플레이해도 될 것 같아. 나 이거 먹으면 6레벨 찍혀. 좀만 천천히 하자. 아니야, 이거 강 걸기엔 너무 위험해. 잡았죠. 이런 식으로 야스오 장막 빠지는 거 보고 들어가시면 돼요. 궁은 항상 신중하게 쓰셔야 되거든요. 잘못 궁을 눌렀다가는 야스오 장막에 싹 다 막힐 수가 있어서 이런 식으로 조금 신중하게 써주시면은 되게 야스오 상대로 깔끔하게 킬각 보실 수 있습니다. 야스오가 한번 말렸을 때 힘든 거지 잘 풀렸을 때는 야스오만큼 또 쉬운 챔프가 없는 것 같아요. 또 그 야스오 하면은 또 가장 먼저 떠오르는 푸제짱님의 말을 인용해보자면은 야스오로 탈론이 되게 쉬운 챔프라고 하셨었거든요, 푸제짱님은. 근데 그거는 아마 야스오랑 탈론이 완전 반반에 가거나 했을 때 얘기지, 좀 이런 식으로 조금만 유리하게 흐름을 잡아도 탈론이 되게 유리하게 갈 수 있는 구도 같아요, 탈론 대 야스오는. 지금 야스오 광전사 하나 나왔죠? 광전사 하나 나왔고 포션도 없으면은 이거 딜교 한번 해놓으면은 미드 라인전 끝납니다. W 한 대 맞춰놓고 Q평 티아멧 하면은 아마 야스오가 라인전을 더 이어갈 수가 없을 거예요. 일단 야스오가 이번 턴에 플래시가 돌아오죠? 플래시 돌아오니까 조금만 생각하고, 이거 그라가스 온 거죠 이러면? 이거 무조건 그라가스 있는 거니까 궁쿨 미리 찍어놓고 이쪽쯤에 그라가스 있을 확률 95%. 뭔가 딱 봐도 저쪽으로 유도하는 것 같을 때는 따라가다가 마는 게 나아요. 괜히 저 끝까지 따라가면 난리 난다. 이런 거 Q평 티아멧 이런 거 반응해주시면 됩니다. 그라가스 정확히는 반응이 아니라 예측이죠. 그라가스가 이거 플래시 쓰는 거 뻔했기 때문에 이런 거 대처 잘 해주시면 돼요. 나이스. 이거 플래시 바로 쓰기 잘했다. 나이스. 이 정도 상황 대처는 해야 좀 여유있게 라인전을 할 수 있겠죠. 저런 거 그라가스 오는 거 제가 일부러 계속 생각하고 있던 거예요. 너무 뻔했거든요, 야스오 무빙이.
일부러 누가 봐도 저쪽으로 그라가스를 부르는 것 같아서, 그러니까 그라가스 불러서 저쪽으로 유도를 하는 것 같아서 최대한 안 당해 주려고 일부러 무빙을 쳤습니다. 리신도 있고 하니까 방금은 리신이 먼저 들어가자고 했는데 솔직히 airborne 떠가지고 위험하긴 했는데 플래시 바로 써가지고 다행히 대처 잘했네요. 보통 제가 이 시점에는 무조건 기동신 먼저 하나 올려주는데 지금 상황이 상황이라 어차피 야스오 완벽히 찢어놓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아예 망치까지 구매했습니다. 드락사르 돈 깔끔하게 나오면은 드락사르 가지고, 아니면은 기동신에다가 롱소드, 아니면 1300원 모아서 기동신에다가 드락사르까지 한 번에 사는 식으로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야스오 기분 나쁘게 핑와 여기다 박아가지고 못 깨게 만들어주고. 그라가스가 어디 있을까? 이거 그라가스 무조건 미드 한 번 더 볼 것 같거든요? 그라가스가 지금 봐줄 데가 미드밖에 없어. 솔직히 top도 가기 애매하고, 이거 리신한테 이러면은 미리 콜을 해놓는 게 좋아요. 그라가스 미드밖에 볼 데가 없는 것 같다. 미리 콜 해주고 이런 식으로 장막에 싹 다 막힐 수가 있어. 이거 Q평 이런 식으로 QR평 점화 티아멧. 방금 W 두 개가 다 막혀가지고 야스오 입장에서 패시브가 안 터지겠다 할 수 있는데 Q쿨은 긴 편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계속 평타 치면서 스택을 유지해놨잖아요. 그러면은 QR평 해가지고 3stack 만들어서 패시브 터트리고 킬각 봐주시면 됩니다. 이거 타워골드 하나 먹고 집 갔다 오면 되겠죠? 기동신에다 드락사르 사오면 되겠다. 야스오 플래시도 빠졌으니까 되게 오랜만에 야스오 시원시원하게 찢는 것 같네. 방금 같은 콤보가 그거죠. W 없이도 패시브 터트린 거죠. 그냥 Q 이후에 평평 치다가 QR평으로 그냥 Q랑 궁으로만 패시브 터트리는 콤보. 이런 사이에 궁쿨 또 돌았기 때문에 그라가스 갱 오는 거 조금만 생각하면은 또 야스오 잡아주실 수 있거든요. 일로 점프해서 Q평 티아멧 해가지고, 아이고 야스오님, 이런 식으로 그냥 여기 이렇게 길게 뛰면은 이쪽으로 Q 거리가 닿기 때문에 상대팀 입장에서 좀 당황을 할 수밖에 없어요. 또는 여기서 이렇게 넘어오거나. 지금 여기 다이아 2구간입니다. 상대는 야스오 모스틸, 야스오 장인분이신 것 같네요. 아, 이거 미드 1차 밀고 싶기는 한데 그라가스가 봐주네. 배치기 빠지면 이거 잡을만 하죠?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저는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수빠.
그라가스 배치기 빠지면은 솔직히 궁으로 저거 반응할 속도면은 막말로 지금 챌린저 1등이어야 되거든요? 저거는 순간적으로 반응이 안 되거든. 궁이 즉발이 아니다 보니까 그냥 배치기 빠지자마자 바로 뛰어서 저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laughs> 기도 메타야 빨리 좀 더 언금하셈 이러고 있네. 이거 궁쿨 돌면은 bottom 한번 띄워줄게요. <laughs> 아니 이지젤 왜 얘네 왜 이렇게 막 현타가 세게 왔어? 아니 얘네 멘탈이 나간 게 아니라 현타 왔는데? 이게 게임인가 싶나봐.
일로 한번 뛰고 궁! 이거 마무리. W 돌려주고. 와, 님들 이거 이번에도 배치기 플 반응 잘했다. 이거 반응 못했으면 되게 위험했는데.
사이다 플레이 멋있습니다.
아이고, 2,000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거 사무용 키보드인데 이거 반짝거리는 거 조절할 수 있어요. 이거 Q평 티아멧 점화. 점멸로 넘어주시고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mid 1차까지 밀어주시면 돼요. 저 정도는 눈으로 보고 점멸로 넘어주시는 센스. 집 가면은 이거 망치 나오겠네요. 템 되게 잘 떴다 이번 판. <laughs> 유미 말하는 거 봐. bottom 000인데 게임 끝나 있어. <laughs> 별로 어렵지 않죠? 배치기 플래시 반응이랑 뭐 야스오 kill각 잡는 거? 제가 또 야스오 담당 일진이기 때문에 물론 제 순수 실력으로 이긴 건 아니지만 또 그분의 야스오도 제가 이겼었기 때문에 이것도 그냥 이렇게 넘어가서 이거 뭐 쌓아도 안 죽죠? 이거 맞는다고? 일로 삥 돌아서 저거 빠지면은 일로 다시 붙고 일로 Q 타고 W 맞춰주고 계속 쫓으시면 돼요. 어차피 제가 뭐야, 개불쌍하게 죽는데? 야, 이거 굳이 야스오 발로 찼어야만 했을까? 0kill 7death 야스오를? 되게 이거 상대팀 픽창에서만 해도 야스오 그라가스 나왔을 때만 해도 와, 이거 야라가스로 되게 멋있는 장면 만들 수 있겠다 했을 거야. 근데 현실은 그런 거 없죠. 이거 옆에 친구 없으면 가서 Q평 티아멧 그냥 피 싹 다 빠져버리죠. no spell 유미. 이게 탈론이지. 이게 딜이지. 이번 판에 kill 먹을 거 다 먹고 했는데도 분당 CS 10개 챙겼죠? 이런 게 좋은 거예요. 이거 야스오 여기 있긴 한데 야스오 거르고 이거 mid 뛰자. 맛있어 보인다. 와, 존나 nice가 아닌데? 아, 이거 빨간 벽이라 내가 빨리 못 뛰어주는 상황이었는데. 가자, 이거. 이거 싸움 볼만하죠? 여기 피마있기 때문에 아직 내 위치 안 보였으니까 이거 가자. 가도 돼. 이거 먼저 잡아주고. 저 뒤에 되게 세거든요? 이거 마무리. 그라가스 이즈리얼이 마무리해주면 되게 좋지. Nice. 엄청 깔끔하게 잡았다. <laughs> 이즈 kill세타 깔끔하게 했는데? Nice. 오랜만에 야스오 시원하게 찢었네요. 속이 시원하다. GG. 도움이 많이 됐어. D양 1등 S 플러스. 명예 더 들어와야지. 명예 더 줘. 명예 더 줘. 명예 더 줘. <laughs> 섭섭해 진짜.
Hand on the wheel, got my pistons pumping, all 800 horses running. Oh, baby. 125 in the middle of the night, got my engine thundering. Dream machine, racing queen.